자, 반갑습니다. 서로 인사하시고. 네. 네, 유튜브 시청자분들도 대단히 반갑습니다. 그리고 우리 난공님이 좋아하는 멘트인데 멀리 해외에 계신 동포 여러분들도 대단히 반갑습니다. 조금 전에 유튜브 찍기 전에 너무 많이 웃어갖고 혈이 다 풀어진 상태예요. 그리고 하면서 중간중간에 유튜브 시청자분들은 메모할 거 있으면 함께 하고, 또 새해 정유년에 공부 많이 해서 올 한 해 많이 성장하고 또 자기 자신을 잘 경영해서 항상 행운과 건강이 함께하는 그런 가치가 함께하는 그런 시간 되기를 도인으로서 빕니다. 자, 오늘은 큰 명제는 이것이 우리 공부다. 이렇게 적어 볼게요. 학생이든 아이든 십 대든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어르신이든 이 공부라는 말을 들으면 왠지 모르게 선입견 자체가 이 단어가 주는 이 약간의 중압감이 있어요. 공부라고 하면 뭐 수련, 수행, 구도, 명상 다 이런 거 포함한 거예요. 공부는 이렇게 해서 그래서 한번 이렇게 쭉 나눠 볼게요. 이렇게 우리 공부는 뭐 이렇게 자를 대고 하는 게 아니니까 참고만 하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다섯 단계로 크게 맥락이 나누어지니까. 그런데 요거는 첫 번째 과정이에요. 요렇게 <clears throat> 여기 일, 이 과정을 함께 적을게요. 요거를 우리는 이렇게 도통반이라고 해요. 요렇게 도통 공부를 하는 프로그램이라고. 요거는 상끈기가 주된 목적이에요. 요렇게 상끈기가 주된 목적. 근데 유튜브 시청자분들도 저희들한테 전화 자문을 굉장히 많이 줍니다. 문자 자문도 밴드 같은데 현대참선원은 어떤 공부를 하는 곳인가요? 하고 중간중간에 우리 공부의 체계를 많이 설명해 놓았는데 인연이 안 되니까 하나하나를 다 골라서 듣지를 못해요. 그 정유년 새해 맞이해서 우리 공부법을 소개해 간단하게. 그러면 이 상을 끊으면 도통을 하면 어떤 것이 장점이 있는지, 요 상 끊으면 세 가지의 장점이 있어요. 이렇게 첫째, 둘째, 셋째. 상을 끊어버리면 이렇게 S자로 표현할게요. 첫째는 죽는 날까지 암이 안 걸립니다.
왜냐하면 억압하고 누르고 상처받고 자아 자체가 조각난 것이 없기 때문에 <clears throat> 암에서 좀 자유로울 수 있어요. 암은 찌들리는 거거든. 플러스 알파로 계속해서 억압과 상처가 가짐의 집착으로 드러나는 체계예요. 그래서 요거는 거의 퍼펙트 할 정도로 안 걸리는데 제가 요렇게 말하지 말아요. 저 아는 지인들하고 난공님이. 그래서 제가 살짝 빠져나갈 구멍을 하나 만들어서 구십구 퍼센트는 믿으셔도 됩니다. 여기에 일 퍼센트는 제가 살짝 빠져나갈 수 있는. 두 번째가 꿈에서 자유로울 수 있어요. 꿈을 잘 안 꿉니다. 상이 끊어진 자는 현, 현몽이라 그러거든. 이벤트, 메시지를 주는 꿈 혹은 미래의 예지몽, 선몽 요런 거 외에는 꿈을 안 꿔요. 메시지로 던져주는 이벤트 말고는. 그래서 꿈에서 자유로울 수 있고, 세 번째 요 팁이 제일 좋아요. 육도 윤회를 끊어버린다고. 상이 끊어지는 순간에. 요렇게. 그러면 이 공부는 도대체 상 끊기는 얼만큼 해야 보편타당한 진리 체계를 갖출 수 있나요? 도통반이니까. 요거는 삼 주를 저희들은 기본 텍스트로 해요. 그래서 일 단계를 요렇게 일 과정을 이 주로 잡고 이 과정을 요렇게 이 과정을 일 주로 잡아요. 요 상태에서 어지간하면 상을 끊어낼 수가 있어요. 물론 이때 주의할 점은 사람마다 개인 편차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진짜로 도통해보고 싶은 분, 상을 끊어서 몸과 마음에서 자유롭고자 하는 분, 이런 분들은 상 끊기에 도전하시면 참으로 좋아요. 그런데 요런 사람들은 요렇게 도의 감이 아주 뛰어나야 돼요. 이게 느낄 감자니까 도의 인자가 아주 뛰어난 사람들이 요 체계를 갖추면 굉장히 세상을 경영하는 데 유리하고 좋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저한테 찾아오시는 분들은 주로 요게 판밖에 도로 설명이 되다 보니까 요거는 절대 헷갈리지 마세요. 일, 이 과정을 하는 데는 삼 주 정도 소요되더라, 시간이. 그런데 요만큼 도통 공부를 할 때는 삼 주도 시간도 중요하지만 요 개인 편차가 꼭 있다라는 거. 도의 감이 아주 뛰어난 사람들은 속도가 빠를 수 있고 약간 무디고 느린 사람은 편차에 있어서 조금 더디고 느릴 수도 있고. 근데 삼 주 정도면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상을 끊어낼 수가 있습니다. 나머지는 잔상이에요. 이 잔상은 무의식적인 거라서 아주 고도의 정신 집중을 필요로 합니다. 나머지 부분은. 그래서 요게 일반인들이 할 수 있는 보편타당한 아주 기본 공부. 대신에 상이 끊어지면 첫째, 암에서 자유로울 수 있고 내 꿈을 마음대로 경영할 수 있으며 세 번째, 육도 윤회에서 자유로울 수 있다더라. 윤회에서. 요 정도 선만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요 일, 이 과정인데 삼 단계입니다. 요게. 근데 저를 찾아오시는 대다수의 분들은 여기에 거의 걸쳐 있어요. 그러니까 요쪽보다는 여기 신의 감이 뛰어나서 요쪽에 코드가 발달하고 요쪽에 아주 뛰어난 신의 감이 발달해 있는 분들이 거의 다예요. 저한테 찾아오시면 바깥 저작거리에 공부법도 많고 경전 공부, 뭐 기운 공부, 그 다음에 마음 공부 이런 거 조금씩 조금씩 거의 다 기본을 맛보고 오기 때문에 거의 다 여기가 도통반이면 여기를 신통반이라고 그래요. 여기를. 이 신통반은 두 번째 산끈기가 들어갑니다. 두 번째, 요렇게. 두 번째 산끈기가 뭐냐면 첫 번째 산끈기하고는 전혀 다른 거예요. 여기에 눈동자에 요걸 동공이라 합니다. 새까만 걸. 혈을 푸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요거는 우리 문중만의 독특한 수련법이 있는데 요거예요. 요 black and white라는 눈 동공, 새까만 눈동자의 동공에 혈을 푸는 것부터 신법 공부는 시작됩니다. 그래서 요게 우리 다 문중하고 다른 게 일종의 인당의 혈을 풀어주는 그런 프로그램인데, 모든 신통의 시작은, 첫 단추는 동공의 혈의 풀어짐입니다. 요거 혈. 요게 풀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새까만 눈동자의 동공의 혈이 풀어짐과 동시에 여러분들만의 코드의 첫 신법 공부가, 첫 단추가 깨어짐과 동시에 신법 공부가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총 사 주가 걸립니다. 그런데 궁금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박 삼 일을 했을 때 어떻게 사 주 안에 다 하지? 아니에요. 이박 삼 일 정도 했을 때는 육 주가 걸립니다. 물론 한 주, 두 주 정도는 완전히 학습하고 입히는 시기고, 나머지 사 주 정도는 보조적인 입장에서 따라가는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요 사 주는 오박 육 일을 했을 때, 요렇게 오박 육 일 했을 때 사 주가 걸리고, 요거는 핵심 수련이 네 단계가 있어요. 요거는 삼 다시 일, 삼 다시 이, 삼 다시 삼, 삼 다시 사. 요거는 신통반은 말 그대로 빛수련입니다. 빛수련.
이 빛 수련이 없는 신통은 존재할 수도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진짜로 신통에 많은 관심이 있는 분들은 어, 우리 요거 지우고 나중에 또 설명 한번 드릴게요. 우리 공부는 요렇게 진행돼요. 만약에 눈동자의 동공에 혈이 풀어지면 무엇이 좋냐? 요 빛과 하나가 될 수 있어요. 일종의 합일인데, 물론 이것도 개인 편차가 있을 수 있습니다. 신통 공부도. 그런데 중요한 거는 공부는 큰 맥락에서는 요건 이 부에서 해볼게요. 계속 진행해 볼게요. 요렇게 해서 눈동자에 혈만 풀어버리면 여러분들이 그토록 원하는 진정한 빛과 하나가 되는 개념이니까. 근데 요때 여러분들이 개인 편차가 있다고 자주 설명드리는 이유는 유튜브 시청자분들도 조금 이해해 주셔야 돼요. 여기는 명상학교 같은 곳이거든. 명상학교. 여기 한번 적어볼게요. 이것이 우리 공부다 옆에 이렇게 명상 학교로 봤을 때 학교에서는 가르치는 과목이 다 따로 있게 마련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도통학과, 이건 신통학과, 좀 이따 전개되는 건 이거는 말문학과예요. 말문. 요렇게. 요게 저희들 공부 사 단계예요. 오 단계는 요렇게 천문학과가 있어요. 요렇게. 요 말문학과는 사 주를 이수한 경우 이 박 삼 일씩 육 주를 이수했을 때 저희들이 또 육 주간 진행시키는 말문학과가 따로 있어요. 이 말문학과는 진짜로 도인이 되고 진짜로 신인이 되는 그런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를 brain exciting 수련이라고 그래요. 자신의 좌뇌 우뇌를 통합하는 개념으로 진짜로 자기가 도의 인자와 신의 인자가 뛰어난 사람이라면 반드시 그 신통을 합일해서 혹은 얻어서 신통과 하나가 되어서 홍익 보살 짓을 해야 되거든. 근데 이게 세상에 유익한 홍익 보살이 있고 이 신통을 악용해서 세상에 정말로 해로운 또 홍익 보살이 탄생할 수도 있어요. 그건 저희들 본원에서 가르치는 마스터들의 막중한 책임감인데, 그래서 요 말문학과 천문학과는 진짜 신통 공부 중에 상통에 속하기 때문에 요 공부는 요걸 이수한 자에 한해서만 하는데 반드시 사인을 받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만약에 얻어지는 기능과 작용 또 도통신통이 있다면 그걸 사회에 유익한 데 쓰겠다. 그리고 홍익보살을 짓을 하면서 살아가겠다. 요런 사인을 하나 받습니다. 뭐 신통 따갖고 자기 먹고 살 것 같으면 그런 건 안 하는 만 못하거든. 공익에, 인류 공영에 이바지하고 기여하기 위해서, 그 인류 평화에 실질적으로 쓰이기 위해서 요 공부를 시키는 목적입니다. 따라서 요렇게 요거는 사주가 걸린다 그랬어요. 그래서 만약에 제가 독대를 해보고 상담을 해보고 많은 이들을 가르쳐 본 결과 요 심법, 마음 공부에 관심이 없는 사람은 이 공부를 굉장히 좀 불완전하게 닦더라고. 요것도 정말 익고 익어서 좋으면 참으로 좋을 텐데, 그래서 바로 요거부터 신통 공부에 관심 있는 사람 바로 들어갈 수 있어요. 대신에 여기서도 충분히 요거만 치면 안 되더라도 조금은 작지만 여기서도 상을 끊을 수 있거든. 여러 가지 동공의 혈이 풀어짐과 동시에. 그래서 요건 설명이 요렇게밖에 표현될 수 없다라는 거. 근데 요 수련법부터는 심법 공부를 받을 때 사 주 오박 육 일 요렇게. 이거 잘 들어보세요, 유튜브 시청자분들도. 그 다음에 이박 삼 일 요렇게 두 가지 공부법이 있어요. 일반인들은 이박 삼 일, 직장인들 신통 공부 도전했을 때. 그런데 수련비는 일시불로 받습니다. 왜 그렇게 하냐면 서울에서 저희들이 선원 있을 때 요걸 한 이백 장 정도를 나눠줘 봤어요. 처음에는 무상으로. 이걸 받아간 사람이 거의 다 안 옵니다. 심법은 요게 첫 단추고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갈수록 더 핵심 수련이 깊이 있게 진행되는데 대다수 사람들이 첫 단계만 등록해갖고 요걸 집에 갖고 가서 요것만 공부를 하기 시작해요. 요거 다음에 공부, 요거 다음에 공부가 훨씬 크고 향기롭고 조화로운 공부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기에 거의 다 머물러 버리더라. 그래서 일시불로 사 주, 육 주를 미리 받아버립니다. 그러면 적어도 수련비를 낸 사람들은 수련만큼은 게을리하지 않더라고. 그래서 요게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요렇게 따라주면 좋은 결과가 있다라는. 요거도 육 주는 일시불로 받아요. 요것도. 요것도 따로 시킬 분들은 사실은 있어요. 독대해보고 찾아오시면 있는데 진짜 천에 한 명, 몇백 명 중에 한 명 있어요. 꼭지를 반드시 따줘야 되는 말문을 통해. 근데 요거는 어디까지나 상담을 하고 난 이후에 요걸 이수하고 난 이후에 상담 끝에 이루어진다라는 거. 말문존자들. 여기서부터는 진짜로 신통존자들, 상통에 속하는, 요거는 기본형인데 완전히 혀를 풀어서 이 세상 저 세상이 둘이 아님을 아는 단계. 그래서 자기 코드와의 하나가 되는 단계. 여기 한 칸을 왜 <clears throat> 비워뒀냐면 여긴 특별 수련이 있어요. 요렇게. 이 특별 수련은 요렇게 나눌 수 있어요. 약손하고 어통으로. 근데 말 그대로 약손은 여러분들이 기운줄을 공부할 때 제 거 참고하시면 됩니다. 요 말문부터는 아주 특수한 선택된 분들만 이 공부를 할 수 있어요. 저희들이 판밖에 도다 보니까. 그래서 요거 공부시킬 때 요 말문학과 천문학과 위에 있는 개념은 절대 아니고 여기서 특수한 인자들을 솎아냅니다. 그래서 약손은 기운줄을 기통줄이라 그래요. 요렇게. 목사님 안수기도 하시고 보살님네들 약사열의 기운이 있고 막 활손되고 또 약손줄을 타고날 수가 있고, 이런 분들은 태생적으로 약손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그래서 우여곡절 끝에 자기 인연줄을 만나게 돼 있어요. 그런데 말문하고 천문하고 약손하고 어통이 기존의 판 안에서는 소개된 사례가 없습니다. 단어만 존재했어요. 약손, 어통 이런 거. 근데 저희 문중에는 요렇게 도통학과 신통학, 말문학과 천문학, 그리고 약손, 어통 요것이 인자만, 인자만 그것이 짙게 깔려있는 특수 인자들이라면 요 공부를 짱짱하게 했을 때, 튼튼하게 건강하게 했을 때 이 두 가지 기운을 타낼 수가 있어요. 물론 타내는 데는 절차와 공부시키는 마스터들의 능력과 역량 이런 것들이 합치될 때, 그래서 우리는 지금 요거를 조심스럽게 세상 속에 드러내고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여러분들이 알아야 할 게, 어? 모든 공부가 다 있는데 어째서 요건 기통줄이고 요건 신통줄이에요. 어통은 다 있는데 여기에 호흡 공부는 소개를 안 할까? 이 호흡 공부는 제가 유튜브에서 자주 얘기했습니다. 때가 되면 드러내겠다고. 이거 지금 가르칠 판밖에 도도 많은데 이 호흡 공부까지 가르치기에는 요 지금 지도자들, 제자들 숫자도 턱없이 부족하고, 그래서 호흡 공부는 때가 되면, 이 호흡은 첫 번째가 이렇게 인간의 호흡이 있고, 두 번째 신의 호흡이 있어요. 요렇게.
그래서 저희들은 인간의 호흡을 가르치는 게 아니라 적어도 상을 끊어버리든지 아니면 요 신통을 꼭지를 따버려서 신의 호흡을 배우고 사사할 수 있는 그런 조건을 만들어가요. 진짜 신들이 하는 호흡이 따로 있거든. 그래서 진짜 호흡을 가르치려고 하니까 조건도 열악하고 아직 십대 도수, 사람의 몸, 이런 오장육부의 형태, 조건 이런 것들이 아직까지 맞는 게 없어요. 그래서 이 신의 호흡을 가르치기는 아직 굉장히 조심스럽다라는 거. 요렇게 여러분들 적었으면 한번 또 지워볼게요. 요 말문학과는 여러분들이 제 유튜브 말문수련, 또 천문수련이란 천문이란 요런 거 유튜브 많이 시청하시면 많이 이해가 될 거예요. 한번 지우고 그럼 조금 쉬었다 할게요. 예.